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축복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 통해서 어, 오늘 제자들의 오늘 이야기하는 이 장면을 좀 잠깐 좀 유심히 보겠습니다. 어, 삼십팔 절 말씀 보면 예수님께 요한이 하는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어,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어, 제자들을 따르는 자들이 있었고 따르지 않는 자들이 있었던 모양이죠. 그런데 제자들을 따르지 않는데 어, 그들이 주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일을 본 거예요. 어, 제자들을 이 열두 명을 둘씩 나누어서 전도해서 보냈던 장면이 있고, 이전 말씀 본문에 보면 어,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 변론 중에 이 아이의 그 귀신을 내쫓지 못했던 그런 모습이 제자들에게 어쩌면 어, 이 트라우마처럼 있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는데, 오늘 본문 보니까 제자들도 아니고 그냥 보니까 그들을 따르는 자들이 아니었었는데 성경에 보니까 주님의 이름을 가지고 귀신을 내쫓는 것을 보고 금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장면은 어, 예수님께 말, 이 상황을 이야기하면서 어, 어떤 대답을 좀 바랬던 것 같은데 예수님의 대답이 어, 그들의 예상과는 좀 다른 대답이 나옵니다. 삼십구 절에 금하지 말라라고요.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일을 했다면 그 사람은 나를 비방할 일이 결코 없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예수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에 대해서 어, 허락합니다. 사실 사도행전 가면 제자들마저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그 능력을 행하는 모습을 본단 말이죠. 뭐가 문제냐면 우리를 따르지 않는, 예수를 따르는 게 아니라 제자들을 따르지 않는 어떤 자들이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들을 따르지 않는 자들에게 자신들보다 더 큰 능력이 나타난 걸 보고 시기와 질투가 생긴 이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 장면에 예수님께서 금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죠. 그 오늘 읽지 않았습니다만 그 삼십칠 절 보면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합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그 사십일 절, 사십이 절 가면 누구든지 나를 믿는 자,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이렇게 이 장면이 나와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이 흐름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 보시게 되면 예수님의 관심사는 영혼에 관심이 있고 작은 자, 어린아이, 약한 자들에게 관심이 있음을 좀 문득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뒤에 성경의 흐름에 이제 보시게 되면 어떤 장면이 나오냐면, 어, 금방 읽었던 예, 사십이 절 말씀 보시면요. 사십이 절 가운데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오, 실족하게 한다는 단어 하나하고, 뒤에 사십삼 절 보시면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범죄하는 것이 나와요. 사십오 절, 뭐 사십칠 절 보시게 되면 다 이제 범죄하게 된다는 내용이 나오는데, 실족하게 하는 것은 내가 남에게 어, 죄짓게 하는 모습으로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범죄하는 것은 내가 내 스스로가 짓는 이 죄의 모습이 될 수 있어요. 이 두 가지 내용을 보시게 되면 어, 오늘 예수님께서 관심 갖고 보는 이 두 가지 내용 중에 하나가 어, 예수님이 관심 갖고 있는 이 내용이 지금 제자들 바라보면서 어, 제자들의 마음 가운데 시기와 질투가 나타나는 모습으로 인하여서 어리고 약한 자들을 죄짓게 하는 그런 모습을 한 가지 이야기하고, 또 우리가 예수를 섬기고 어, 의지하는 가운데 어떤 모습이 나타나냐면 우리가 범죄하는 모습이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맨 뒤로 한번 좀 넘어가 볼게요. 오십 절 가시면 어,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십 절 준비 시작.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여기 말씀 보시게 되면 소금을 이야기하는데 그 중간에 제가 읽지 않은 본문 가운데 보시게 되면 이 범죄한 것에 대한 어, 이 언급이 나오는데 한, 하나는 영생이고 하나는 지옥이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 범죄, 이 실족해 하는 자나 범죄하여서 가게 되어진 이 결과를 이야기할 때 어, 한 가지는 어, 지옥에 가는 것이냐, 영생을 가신, 가게, 영생을 얻게 하는 것이냐, 이 이야기를 하면서 어, 예수님께서 이 두 가지 이야기하는데 그 사십구 절의 표현 보시게 되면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어, 우리 이건 그냥 불 가운데 소금이 튀는 그런 모습과 같은 것인데 성경에 보니까 그 지옥은 어떤 곳이냐면 구더기도 죽지 않는다. 아주 작은 미물도 결코 죽지 않는, 계속해서 살아있는 그 생명, 살아있는 모습을 이야기하는데 불이 꺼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살아있는 사, 상황 가운데 끝까지 죽지 않고 소금이 불에 튀듯 그렇게 튀면서 계속 고통당하는 그곳이 지옥의 모습이라고 이야기하고, 영생을 얻는 그 내용은 이제 뭐 우리가 아는 내용으로 일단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 두 가지 영생을 얻느냐 지옥에 가느냐 이 부분을 언급할 때 실족하게 하는 자, 이 지옥을 면치 못한다는 것이고 범죄하는 자, 지옥을 면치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오십 절 가시, 가시니까 소금에 대한 내용이 조금 다른 내용처럼 나와서 말씀을 드립니다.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라고 나오면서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말씀 때문에 조금 좀 말씀을 드립니다. 소금을 둔다라는 이 내용, 이 소금은 좋은 것이죠. 소금은 좋은 것이고 소금은 뭔가 화목케 하는 그런 내용을 나타나는데 위에 있는 본문을 가지고 보시게 되면 이 소금의 역할을 어떻게 좀 해석을 해야 되냐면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고 이 어린아이에 대한 언급이 나오고요. 그 뒤에 작은 자, 소자, 그리고 연약한 자에 대한 대접하는 그런 모습. 그러니까 어린아이를 대하는 모습이나 작고 연약한 자들을 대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에 대한 언급이에요. 그런 모습이 우리가 세상에 소금 같은 역할을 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이런 내용입니다. 성경을 보고 이야기하면. 어떤 부패를 막는 그런 것도 소금의 기능이겠지만 이 성경에서 부패라기보다는 어린아이를 제대로 돌보는 것, 연약한 자를 돌보는 것, 소자를 돌보는 것, 그 하나를 영접하는 그 모습이 예수님께서 명령하시는 소금의 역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본문 가운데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소금의 역할을 가지고 화목하게 만들라는 것인데 그 소금의 역할은 남을 실족하지 않게 하는 것, 어린아이를 돌보는 것, 연약한 자를 말씀의 이 명령대로 그를 품어내는 것. 그래서 이것을 굳이 어, 지금의 단어로 바꾸면 자기 희생의 모습, 겸손의 모습, 사랑의 모습, 경건의 모습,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모습, 그런 모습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요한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저들이 우리를 따르지 않는데 그들 베푸는 능력이 그게 맞습니까? 우리 금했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건 뭐죠? 시기 질투하고 그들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더 낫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본문 말씀 통해서 제자들의 삶을 살게 되어지면 예수의 이름으로 행하는 능력에 대해서 시기하고 질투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 그들을 품어야겠죠. 그리고 연약한 자들이 오게 되면 그 연약한 자들을 그냥 내쫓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그들이 예수님께 오는 것을 막지 말아야 되고 더 연약하고 도움이 필요한 자들을 겸손의 모습으로 희생의 모습으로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모습으로 품는 것, 그것이 소금을 두고 화목하게 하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요, 소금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겸손해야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많이 알고 신앙생활에 깊이가 있고 그렇다고 하여서 행여 나보다 더 어리고 더 어, 그 능력이 없어 보이고 더 비천해 보이는 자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더 능력을 행하는 모습이라거나 신앙생활에 더 열심을 낸다거나 이런 모습이 있게 되어지면 시기 질투가 아니라 품는 거예요. 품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공동체는 누가 들어오더라도 사랑으로 품어내야 되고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마음이 항상 있어야 되는 그런 모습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시, 가르치시는 공동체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좀 기억하면서 제자들의 시기 질투의 모습을 보고 예수님께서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화목하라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교회를 세워가는 과정 가운데 어떤 사람이 교회에 들어오게 될지 우리는 모르겠더라고요. 우리가 짧은 시간 교회를 세우고 이렇게 왔는데 아주 다양한 사람들이 와요. 아주 다양한 배경의 사람들이 와서 어, 어떨 때는 뭐 피차간에 뭐 어려움이 있기도 하고 어, 제가 또 힘들기도 하고, 그런데 그 상황에서 제가 개인적인 어, 목회의 경험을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판단하는 것은 어, 아주 교만한 일이 되겠다. 오늘 이 말씀을 빌어서 마음에 새길 일이 있다면 어, 누가 봐도 어, 목사나 장로, 권사 이런 사람보다 뭔가 미약해 보이고 뭔가 부족해 보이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 말씀하시고 그들을 품어 교회 공동체를 세워나갈 것을 항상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 말씀을 좀 가슴에 품고 마음에 품고 주님의 명령을 의지해서 우리의 부족함을 돌아보게 하시고 이 제자들의 부족함을 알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 교회 공동체가 여러 가지 어, 상황 속에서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말씀 순종하여서 더욱더 어, 굳건하게 평안하게 세워나가는 더본교회 되기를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우리가 범죄하는 일들이 있기도 하고 우리로 인해 실족당하게 하는 어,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또한 있기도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모습을 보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을 돌아보오니 하나님 주의 말씀 순종하며 우리 속에 소금을 두고 화목하게 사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겸손케 하시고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게 하시고 항상 아버지 하나님 작고 미미한 사람들을 섬기는 일에 최선 다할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